자, 그런데 이거는 제가 왜 그려놨냐면 일반 보일러 제가 현장에 가보면 배관 잘못으로 효율이 안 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걸 이제 제가 보고서 완전 잘못된 걸 지적해 놓은 거예요. 자, 일반 설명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장에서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 걸 보시면 그걸 좀 지적 좀 해주시고 하시면 아무래도 그 농가분들이 상당히 내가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는구나 좀 이해를 좀 하실 겁니다. 뭐냐면, 자, 일반 가보시면 돈을 아끼시려고 농가에서는 기름 탱크를 어디서 구해다가 밑에 이제 구멍을 내서 동네 철공소나 그래서 밑에 있는 히터를 사정없이 막 꽂습니다. 히터를 많이 꽂으면, 물론 농업용 전기가 싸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겼는데 사정없이 히터를 넣습니다. 막 밑으로 많이 꽂아 넣어요. 그래서 10kg, 20kg, 10개면 100kg 이렇게 해서 이제 가열을 하죠. 자, 그렇게 해서 빼쓰는 거는 거의 상부에서 뺐습니다. 이유는 물을 가열하면 가열한 물은, 그러니까 데펴진 물은 다 위에 머물러요. 이렇게. 자, 요 구조를 한번 설명드리고, 이거 제가 X 해놨는데 전기 히터가 밑에서 가열하게 되면요, 쓰는 물은 위에서 빼갔어요. 자, 이게 어디로 가느냐? 하우스 난방을 하겠죠. 하우스 난방을 뭐 몇 미터, 100m다, 200m다 막 이제 막 열심히 일을 하고 하우스에 온도를 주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식어서 온다는 거잖아요. 자, 데펴진 80도의 물이 나가서 올 때는 한 3, 40도로 왔다고 가정하면 아까 일반 보일러 설명하신 것처럼, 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 온도가 요 안에 들어와서 믹싱이 돼요. 데펴진 물과. 그러면 이 온도 80도였던 물이 이 찬물이 들어오면서 온도가 떨어져요. 자, 떨어지게 되면 히터는 아이고 80도 올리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효율이 물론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요금 쓰는 요금 대비 상당히 많은 에너지 지출이 있습니다. 자, 요건 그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거는 또 전기 보일러 설치했는데 뭐가 잘못됐냐. 이거는 이게 하우스에서 들어오는 식어서 오는 라인이고요. 이게 내보내는 라인인데 뭐가 잘못됐냐. 이 보일러 배관을 아유 온수탱크에 구멍이 여기밖에 없으니 그냥 여기다 연결한 거죠. 요것도 효율이 안 나요. 왜냐면 저희 보일러가 밑에 물을 빼서 데펴서 여기다 불어넣게 되면 여기서 믹싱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요 주변에서 믹싱이 일어나서 데펴진 물은 위로 가요. 이렇게. 그러면 이만큼을 다 데펴야만 효율이 여기서 뽑아나가는 여기가 한 80도가 되려면 시간도 상당히 많이 들고 에너지도 상당히 많이 소비된다는 의미예요. 자, 그리고 요것은 무엇이 또 잘못된 거냐. 이제 여기 잘못됐죠. 빼나가는 게 데펴진 물이 위에 있는데 중간 물을 빼가요.
그러면은 80도 물이 아니고 한 60, 70도 물이 빠져나가서 난방이 많이 안 되죠. 자, 보일러는 똑같이 잘 설치됐는데 그런 것이 단점이에요. 이게 설비 쪽에 일반적으로 동네 아시는 분들이 설비를 하신 경우가 상당히 있고요. 그리고 기존의 보일러 업체에서 AS를 문의하면 출동을 잘 안 했나 봐요. 그러니 이제 급한 대로 동네나 좀 보일러 좀 나봤다, 그냥 거의 그런 분들이 설비를 한 라인이 많아서 이런 여러 현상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일러의 정석은 이거예요. 아랫물을 빼서 위로 넣는 것이고, 밑에서 입수가 들어와서 더운 물이 나가는 건데, 요게 같이 몰려 있으면 또 안 돼요. 만약에 들어오는 물이 여기로 들어왔는데 요는 물을 빼서 요거 넣었다. 여기 믹싱이 안 돼. 여기 효율이 안 나요. 요거는 나가고 들어오는 거는 반대쪽에 있는 게 좋고요. 저희가 데펴 놓는 것도, 그러면 저희가 구조로 보면 여기서 데펴주면 물을 여기서 분출하게 되면요, 요 주변에서 온도가 80도 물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온도, 여기 물탱크 온도를 다 데피지 않아도 여기는 항상 따뜻한 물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물을 빼서 난방을 하는 거죠. 자, 난방을 해서 하우스 내의 온도가 설정 온도까지 맞았어요. 자, 설정 온도까지 맞았어요. 자, 맞았으면 순환 펌프가 보통 이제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물을 집어넣고 다시 빼서 돌리고 집어넣고. 자, 조건이 맞았다는 거는 순환 펌프가 멈춥니다. 그러면 물의 흐름이 없어요. 자, 그래도 우리 보일러는 일을 해요. 그때 남는 시간에 충분한 온도를 다 데펴 놓을 수 있어요. 데피고 바쁠 때는 위에서 분출했으니 위에 물만 빼가서 빨리 난방을 설정 온도까지 올리는 그 시간도 절약을 할 수 있고, 효율 면에서도. 자, 이런 걸 정확하게 몇 퍼센트다라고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래도 한 고온 축열 이런 쪽에 좀 아시는 분들은 그래요. 한 요 설비 라인만 이렇게 제대로 해도 한 20% 이상 효력이 더 난다고 합니다.